예쁜 색깔이 안 나와.
음,
베개 쓰면 안 돼. 물김치니까 곱게 해야 돼. 번데기가 있으면 설탕 안 넣었어도 매실하고 사과, 배 갈아 넣어서 맛있네. 오늘은 나박 물김치를 담을 거야.
음,
먼저는 얼갈이로 하얗게 백김치 담았잖아.
음,
근데 오늘은 빨갛게 고춧가루 물을 내서, 전번에 이거 말려놓은 건데 고춧가루 있으면 고춧가루 불려서 체에다 받쳐서 고운 물만 쓰면 되는데, 이 고추 있어서 이거를 불려서 믹서기로 갈아서 체에 받쳐서 빨간 물 쓰려고.
음,
먼저 고추부터 불려야 돼. 고추 빨간 물이 예쁘게 나오더라고. 요 말린 고추로 불려야지 색깔이 예쁘게 나와. 마른 거 그냥 갈으면 예쁜 색깔이 안 나와.
음, 음,
찹쌀가루로 묽게 쓸 거야, 풀을.
음,
물김치니까 조금만 넣어도 돼. 이렇게 찹쌀가루. 베개 쓰면 안 돼. 물김치니까 묽게. 끓어오르지? 다 된 거야. 이제 맑았잖아. 풀물이. 저 뒤에다 식히게. 배추는 얇아서 간이 금방 배기 때문에 절구지 않아도 돼.
음,
근데 무는 단단하잖아.
음,
그래서 살짝 먼저 배추보다 먼저 소금에 절으려고 이제 먼저 쓰는 거야.
음,
소금 이 정도 이렇게 넣어서 살짝 밑간을 무에 간이 좀 들어가라고 먼저 이렇게 해놓을게.
음, 음,
배하고 사과하고 양파 좀 갈아 넣으려고. 요즘에는 배추도 단맛이 없고 무도 그렇게 가을 무처럼 단맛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요런 과일 단맛이 날 수 있는 거를 좀 갈아서 넣어줘야 맛있어.
음,
그래서 넣어줄게. 이거 배는 반만 갈고 반은 이따 그냥 이렇게 썰어서 넣으려고 여기다.
음,
사과는 하나 다 넣을 거야.
음.
갈아가지고 물만 쓰려고. 어휴, 물이 많이 나와서 맛있겠다. 양파도 하나 갈을게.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무 사이즈로, 무 썰은 사이즈로 이렇게 썰으면 돼.
음.
전분도 조금 썰어 놓을게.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있으니까 좀 넣을게. 쪽파, 이건 머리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잘게 안 썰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이 정도. 이제 고추 불린 거 갈을게. 식었어. 찹쌀풀 쓴 거요. 식었으니까 요걸 이렇게
물김치는 항상 곱게 해야 되나 보네.
곱게 해야 돼. 번데기가 있으면 안 좋아, 물김치는. 매실액 넣고 생강청 넣고 그 다음에 마늘, 소금.
음. 음.
소금으로 이제 간을 해야 돼. 여기다 이렇게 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배, 사과, 또 양파 갈은 거 있지?
음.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쪽파.
음. 아, 설탕 이런 거 따로 안 들어가도 되는구나.
설탕 안 넣어도 돼. 왜냐면 매실액 넣었지, 아까 배 갈았지, 사과 갈았지, 양파 갈았지, 그리고 또 배도 또 이렇게 썰어서 넣었잖아.
음.
요거 이렇게 하나씩 입에서 넣었을 때 배 먹으면 맛있어.
음.
아, 됐어. 맞아. 설탕 안 넣었어도 매실액하고 사과, 배 갈아 넣어서 맛있네. 이렇게 해서 이거 나박김치는 금방도 맛있어. 근데 이제 내일쯤 되면 더 맛있지.
음. 냉장고 넣어놨다가?
내일 이제 밖에 베란다에 넣었다가 놨다가 살짝 익었을 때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어, 물김치는.
음.